14600 킬로패럿 대 14900K 게임 대결. 동결건조기 활용, 성능 차이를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최신 14세대 i5에서 14600kF CPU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4% 할인된 가격으로 강력한 성능을 경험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최신 14세대 i5에서 14600kF 랩터레이크 리프레시. 놀라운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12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최신 14세대 i5에서 14600kF 합리적인 가격으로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. 강력한 성능으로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컴엔더 게이밍 컴퓨터, 롤, 배그 등 인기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. 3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최신 14세대 i9 14900K. 강력한 성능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. 놀라운 속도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.